다 비교해보고.
워낙에 비교도 하고요.
네.
배신감을 느끼면 엄청나게 포털 사이트에 올라오기 때문에 아.
아.
그게 너무, 너무 적나라해요.
아,
그래서 그 싫은 소리도 많이 듣고요. 백 명 중에 백 명이 다 맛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엄청납니다. 아, 그러네.
아니, 이 음식 있잖아요. 반품도 들어와요?
음식 반품은 좀 적습니다.
음식을 반품하는 경우는 어떤 케이스예요?
어.
먹고, 아, 마, 맛이 없다.
맛없다고 해서 반품하는 경우가 있고요.
어, 맛없다. 내가 맛없어, 난. 그냥.
근데 맛없다고 하는 사람의 두 분류로 나뉩니다.
네.
정말로 열 개를 나갔는데 하나 먹고 나머지 아홉 개가 반품하는 경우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한 세 개 남겼는데 맛없다고
어.
많이 먹고.
반품하는 건
반품이 돼요, 그게?
해줘야 됩니다. 고기 왕이기 때문에.
세 개만 남았어도?
예, 먹다 보니까 맛없더라.
야, 이거 뭐, 이거 먹어봐.
야, 뭐야?
야, 다 반품하시겠는데요?
다 하셔가지고.
한 아홉 개 드시고 하나
아, 정말 우리
아, 야, 양아치 같.
남겨놓고.
시청자 여러분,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아, 아 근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요
이런 건 이게 악용하시면 안 됩니다.
네.
한두 번까지는 가능할 거예요. 근데 왜냐면 이제 그게 블랙리스트에 올라갑니다.
블랙리스트로. 아.
아,
그래서 이제
아,
올라가면 이제 카테고리를 바꾸시죠.
예.
그렇구나.
음식 쪽이 아닌 이제 다른 쪽으로.
패션 쪽으로.
시청자 여러분, 이런 거 악용하시면 안 됩니다.
안 돼요.
야, 오늘
뭐지?
안 돼요.
너무 이.